자, 이거는 샤워기 편심 니쁠인데요. 자, 보시면 지금 왕 마감까지 보시면 여기가 2cm가 약간 안 됩니다. 근데 이제 제가 항상 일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대부분 덧방을 치거나 배관이 깊은 곳은 이게 굉장히 짧은 편에 속합니다. 그래서 니쁠을 항상 껴야 돼요. 근데 어느 제품들은 이 니쁠이 굉장히 길게 나와 있어요. 4cm 이상 나와 있는 게 있는데, 그런 것들은 만약에 배관이 그렇게 깊지 않은 경우는 잘라서 쓰면 되는데, 이렇게 짧은 니쁠들은 결국에는 여기에 연결을 해서 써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. 될 수 있으면 니쁠을 연결을 안 하는 게 좋은데요. 이런 것들도 이제 업체에서 조금만 신경 써서 만들어 주시면 참 고맙겠습니다. 양이 조금만 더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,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번거롭게 누수가 될 수가 있는 그런 작업을 꼭 해야 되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적어도 이게 왕을 끼고도 4cm 이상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, 그렇게 꼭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랫동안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문제들이 꼭 간간히 있습니다. 그래서 배관들은 대부분 조립식이든 일반적으로 덧방을 치든 보통 배관들이 그렇게 밖으로 튀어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고 대부분 깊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조금만 신경 써서 만들어 주시면 제대로 된 시공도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이상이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샤워기입니다. 샤워기인데 지금 보면은 이 벽 배관 깊이가 한 지금 요 끝, 수도 끝에까지 한 2cm가 넘어요. 근데 일반적인 수도 니쁠을 끼면은 여기 그냥 설치가 안 됩니다. 설치가 안 돼요. 그래서 보통 서비스 니쁠을 끼는데요. 지금 제가 전에도 영상에서 항상 언급했던 말이 있는데, 니쁠 좀 길게 좀 만들어 달라고 했죠. 왜냐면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 정도 사이즈면은 일반적인 니쁠은 다 서비스 니쁠 껴야 됩니다. 근데 이 샤워기 편심 니쁠만 좀 길게만 나오면은 얼마든지 설치가 가능해요. 자, 여기 있는 제품은 이 동서 제품인데요. 보시면 이렇게 니쁠이 길어요. 이렇게 깁니다. 이 왕도 두껍지만 이 니쁠이 4cm가 넘어요.
근데 보세요. 이게 설치가 원래 안 되는 건데, 왜냐면 기존의 사이즈들은 한 요만큼 밖에 안 나와요. 요만큼 밖에 안 나오는데 지금 이게 한 2배 정도 길어요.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딱 꼈죠? 꼈는데 이 정도 깊이가 남습니다. 여기서 이제 돌려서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가 되는지 알겠죠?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런 편심 니플을 좀 길게만 만들면요, 웬만한 덧방은요 다 커버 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런 게 짧아 버리니까 당연히 여기다 니플을 쓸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에요. 그러니까 수도라는 거는 될 수 있으면 하나짜리로 가는 게 제일 좋아요. 근데 어쩔 수 없는 경우는 길어도 그 니플을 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어요. 근데 이 니플을 자르고 그냥 쓰고 이렇게 하는 정도로 해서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왜냐면 길거나 단차가 안 맞으면 이 니플을 자를 수 있는 그게 좋아요. 근데 짧아버리면은 그게 안 돼요. 무조건 니쁠 껴야 됩니다. 서비스 니플을. 근데 이런 제품들은 참 고맙게도 잘 만들었어요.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래야지 정확한 수도의 간격을 맞출 수도 있는 거고, 예, 그런 이제 니플을 연결했을 때 그런 누수나 이런 거 범위를 어느 정도는 커버할 수 있다고 보면 돼요. 왜냐면 지금 여기 이 제품하고 수도의 서비스 니플은 좀 규격이 조금 틀립니다. 그래가지고 배관마다 틀리겠지만 제대로 체결되기가 힘든 배관들이 많아요. 특히 PPC 배관 같은 경우는 그런 게 많죠. 근데 이런 긴 제품을 만들면 정말 좋아요. 그래서 짧은 니플을 생산하는 업체보다는 이렇게 긴 니플을 생산하는 업체를 저는 더 좋아합니다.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하면은 이 간격이 150인데 이 수도 자체도 150보다는 120짜리가 제일 좋아요. 여기는 이 샤워기는 니플은 길지만 이 수도의 간격은 150이에요. 근데 150이면은 수도 이 배관 간격이, 기존 배관 간격이 150보다 넓거나 아니면은 150이지만 정확한 수평이 되면은 수도 설치가 용이해요. 근데 만약에 3mm에서 5mm 이상 차이가 나면요, 수도라는 게 반드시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틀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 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수도를 고르실 때는 이 배관이 틀어졌는지, 이 수평이 틀어졌는지 안 틀어졌는지를 먼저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만약에 많이 틀어졌다 치면은 150짜리 넓이의 수도는 안 쓰시는 게 좋아요. 결국에는 이게 수평을 잡으려다 보면은 <clears throat> 이 니플이라는 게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누워야 돼요.
이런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점만 이해하시고, 오늘 제가 얘기 드릴 거는 이렇게 긴 니쁠을 만들면 얼마든지 수도 시공은 설치가 용이하다, 이런 거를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보시면 깊은 배관인 거 맞죠? 여기에 이게 설치가 되는 거를 찍어 보겠습니다.